영광 횡령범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광 횡령범. 어, 다른 사람의 공로를 자기의 것으로 가로채는 사람을 영광 횡령범이라고 말을 합니다. 열심히 프로젝트를 짜서 그것을 직장 상사에게 보고했더니 그 프로젝트가 상사 마음에 들어서 꼭 그것이 자기의 것인 것 마냥 그것을 보고해서 영광을, 공로를 가로채는 사람, 그리고 열심히 봉사를 했는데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다가 다른 사람에게는 꼭 자기가 다 한 것처럼 행동하고 자랑하는 그런 사람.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간혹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 때문에 눈살을 찌푸리게 될 때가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 말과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그렇다면 사람의 제일된 목적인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을 저와 여러분은 잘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오히려 그 영광을 내 것인 마냥 내 것으로 착각하면서 그 영광을 가로채며 영광 횡령범으로 혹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늘 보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 이 모습을 통해서 지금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 하늘 보좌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또 나는 지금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위대하시고 소중한 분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가장 위대하시고 소중한 분으로 고백해야 한다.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여러분, 한번 이미지를 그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는데 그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납니다. 여러분, 어떤 그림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 그 장엄, 그리고 임재의 모습입니다. 또 그 보좌 앞에는 일곱 등불이 켜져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일곱 영, 즉 충만한 성령의 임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을 동네 이웃 아저씨처럼, 또 때로는 너무나 편안한 친구처럼 아무렇게나 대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은 너무나 쉽게 어기고 또 하나님과의 다짐도 쉽게 깨어버리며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은 다 이해하시겠지, 하나님은 괜찮을 거야 라고 쉽게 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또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그렇게 쉽게 대할 만한 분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분명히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과 임재의 모습 속에서 너무나 위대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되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을 대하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보다는 직장 상사가 더 무섭고, 또 하나님보다는 자녀가, 하나님보다는 아내와 남편이, 그리고 친구가 더 중요한 것처럼 살아갈 때가 우리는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대할 때 어떤 하나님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가장 위대하시고 가장 위엄이 있으시고 가장 소중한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런 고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께 매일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매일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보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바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생물이 있는데 그 네 생물이 한 일이 팔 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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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이 네 생물이 밤낮 쉬지 않고 뭘 하고 있습니까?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밤낮 쉬지 않고 찬양하는 이 네 생물의 모습은 분명히 각각 다르지만 그들은 공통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룩하다라는 말을 세 번이나 말았, 말했다는 것은 히브리식으로 최상급의 표현입니다.
그만큼 최고의 하나님, 우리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을 이 네 생물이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지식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높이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쉬지 않고 뭐하라? 기도하라. 그럼 범사에 뭐하라? 감사하라. 그런데 우리는 연약하여서 죄악의 습관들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쫓아야 하는 저희들인데도 그것을 빼앗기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 드리셨죠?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새벽 기도로에 나와 기도하며 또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로 시작하고 또 찬양을 들으며 말씀을 묵상하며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도 죄 가운데 찬양을 틀어놔도 죄 가운데 살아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을 읽었는데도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 순간 우리가 틈을 주는 그 순간에 우리의 죄가 우리를 집어삼킬 듯 달려들었기 때문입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인생을 살지 않으면 우리의 모습이 언제든지 사탄에게 져서 마귀에게 빼앗겨서 하나님을 고백하는 입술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인하고 전혀 하나님이 아닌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쩌면 하나님을 매일매일 한순간도 빠지지 않고 밤낮 하나님을 높여야 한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우리의 사명임과 동시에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잠자는 성도는 사탄의 먹이다. 여러분, 뭐라고요? 영적으로 잠자는 성도는 사탄의 먹이다. 혹 영적인 잠을 자고 있다면 잠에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예배의 자리를 항상 만들어 놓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께 면류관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면류관을 드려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하나님의 보좌에 이십사 장로들이 있는데 이들 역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추가해서 하는 것이 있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면류관을, 여러분 자신이 이십사 장로들이 쓰고 있던 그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가진 권위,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청교도이자 저명한 기독교 저술가 리처드 백스터가 그가 죽기 전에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의 저술에 대해서 막 칭찬하고 위대하다 위대하다라고 말을 했을 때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손에 들린 펜일 뿐이었습니다. 펜에게 무슨 칭찬을 돌립니까? 나는 하나님의 손에 들린 펜일 뿐이었습니다. 펜에게 무슨 칭찬을 돌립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리처드 백스터를 포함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손에 들린 하나님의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무슨 칭찬을 우리에게 돌리겠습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면류관, 우리의 인생 전부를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그 면류관을 귀하게 받으실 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함께 앉혀서 영광의 자리에 앉혀서 영광과 기쁨을 함께 누리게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것, 저와 여러분이 드릴 수 있는 것, 지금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모으고 있는 것, 그것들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어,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은 당연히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이 하나님 외에는 이런 것들을 받을 만한 분은 세상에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후반절에 이 세상의 창조 목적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는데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다. 주님의 뜻, 이 세상 만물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종은, 종은 주인을 위해 살아갑니다.
돈의 종이 된 사람은 오직 주인 된 돈을 위해서 살아가고, 권력의 종이 된 사람은 오직 주인 된 권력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성공의 종이 된 사람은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애쓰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하루를 돌아보았을 때, 아니 일주일을 돌아보았을 때 우리는 누구를 주인으로 또 어디에 종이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태초부터 하나님의 뜻을 위해 창조된 하나님의 피조물로 나중에 여러분 때가 되었을 때 돈이나 권력에게 가서 성공에게 가서 상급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정산할 그날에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나그네 된 인생을 정산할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이 하나님 뜻대로 존재에 맞게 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영광과 존귀와 감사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믿는 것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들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식구는 줄이고 지옥의 식구를 많이 늘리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을 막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지 못하도록 하고 또 기억나지 못하게 해서 죄에 빠져 오직 자신의 영광만을 위해 살도록 지금도 애쓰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하고 영광 돌리려고만 하면 그것을 상대적 비교로 돌려서 불평과 불만으로 감사가 없는 자로 우리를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이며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기억하면서 우리가 영광과 존귀와 감사의 대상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고 매일매일 고백할 때, 또 그것을 잊지 않고 영광 돌리며 하나님 주신 면류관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릴 때, 그리고 오직 하나님 뜻대로 창조된 우리가 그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잠언 사 장 팔 절의 말씀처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신 이 말씀처럼 하나님 주시는 복이 넘치나, 넘쳐나는 이 땅에서의 삶뿐만이 아니라 그 후에 내 생에서도 영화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내일도 남은 인생 동안 우리의 존재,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계속해서 드릴 수 있는, 밤이나 낮이나 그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